맞습니다.
이천십 년 북한 잠수함의 어뢰에 의해 우리 해군이 공격당했던 천안함 피격 사건을 기억하십니까? 애통한 일이지만 우리 중 많은 이들이 기억에서 잊고 살아갑니다. 잠시 천안함 순국 장병들을 기리며 칠칠이함 수병은 귀환하라 시 일부를 낭독하겠습니다. 이창기 준위, 최한권 원사, 김태석 원사, 남기욱 원사, 문규석 원사, 김경수 상사, 안경환 상사, 김종원 상사, 최정환 상사, 민평기 상사, 정종일 상사, 박경수 상사, 박석원 상사, 신선준 상사, 임재엽 중사, 손수민 중사, 심영빈 중사, 조정규 중사, 방일민 중사, 조진영 중사, 문영욱 중사, 박보람 중사, 차균석 중사, 이상준 중사, 장진선 중사, 서승원 중사, 서대호 중사, 박성균 중사, 김동진 중사, 이용상 하사, 이상민 하사, 이재민 하사, 이상희 하사, 이상민 하사, 강형구 하사, 정범구 병장, 이성명 병장, 안동엽 병장, 박정훈 병장, 김선호 병장, 강태민 상병, 나현민 상병, 조지훈 상병, 정태중 일병, 장철희 일병, 그리고 한주준이 호명된 수병은 즉시 귀환하라. 전선의 초계는 이제 전우들에게 맡기고 오로지 살아서 귀환하라. 이것이 그대들에게 대한민국이 부여한 마지막 명령이다.
명령이다. 귀환하라.
대한민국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시여, 아직도 작전지역에 남아있는 우리 칠칠이함 수병을 구원하소서. 우리 마흔여섯 명의 대한의 아들들을 차가운 해저에 외롭게 두지 마시고 온 국민이 기다리는 따뜻한 집으로 생환시켜 주소서. 부디 그렇게 해주소서.
아멘. 우리 다 잘한다.
그러나 국민들의 간절한 기도에도 불구하고 마흔여섯 명의 군인이 희생당하였으며 이 중 여섯 명은 시신조차 가족들의 품으로 영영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전쟁의 참상이 아니면 무엇이란 말입니까? 우리 국민의 생명을 위협하는 적국이 머리맡에 떡하니 자리 잡고 있는데 이를 무시하고 힘없는 평화만을 외치는 것은 우리 국민의 생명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주적을 주적이라 부르지 못하는 게 말이 됩니까? 주적을 주적이라 부르지 못하는 이 사람은 누구입니까? 제가 대한민국 주적은 하면 북한이다 해주십시오. 대한민국 주적은 북한! 대한민국 주적은 북한! 대한민국 주적은 북한! 평화는